지금 바이낸스가 카이아 체인에 내린 결정은 단순한 호재가 아닙니다. 이건 최대 수준의 validation이며 바이낸스는 최근 카이아를 심플런, 마진, 컨버트, 그리고 바이크립토 모든 플랫폼에 동시에 추가하며 명백한 전략적 positioning을 취했습니다. 심플런은 장기 보유자에게 수익률을 제공합니다. 이건 곧 공급량이 잠기며 매도 압력이 급감한다는 뜻입니다. 마진 거래는 높은 레버리지로 지속적인 거래량을 창출합니다. 이는 market maker와 기관 트레이더를 끌어들이죠. 컨버트와 바이크립토는 신규 자본이 시장에 유입되도록 진입 장벽을 완전히 제거합니다. 이 모든 게 연결되면 flywheel effect가 만들어집니다. 유동성이 거래량을 부르고 거래량이 기관의 관심을 부르고 기관의 관심이 새로운 가격 발견을 이끌어냅니다. 카이아는 단순한 블록체인이 아닙니다. 이건 아시아 스테이블 코인 인프라를 연결하는 orchestration layer입니다. 라인의 2억 명 사용자에 접근할 수 있는 유일한 구조적 플랫폼이기도 합니다. 이건 바로 고래자금이 retail보다 먼저 움직이는 시점입니다. 아시아 금융 인프라는 여전히 단절돼 있습니다. 일본, 한국, 동남아의 결제망은 서로 다른 규제로 묶여 있습니다. 그 결과 국경 간 송금은 느리고 비싸죠. 카이아는 바로 그 단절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클레이튼과 핀시아의 합병으로 탄생한 카이아는 이미 USDT를 지원하고 있으며 앞으로는 지역 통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준비 중입니다. 엔, 원, 바트, 페소, 루피아, 링깃, 그리고 싱가포르 달러까지. 이건 아시아 전체의 결제 생태계를 하나로 묶는 프로젝트입니다. 라인 넥스트는 이미 mini dApps 생태계를 통해 1억 3천만 명 이상을 유입시켰습니다. 메신저 기반의 확장은 game changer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바이낸스는 유동성 인프라를, 라인은 user distribution을 제공합니다. 이 조합은 복제 불가능한 경쟁력입니다. 바이낸스는 결코 아무 자산에나 손을 대지 않습니다. 그들은 펀더멘털이 강하고 장기 성장 가능성이 명확한 프로젝트에만 multi-platform 접근을 허용합니다. 이번 지원은 우리는 카이아의 장기 trajectory를 신뢰한다 라는 명확한 메시지입니다. 이건 단기 투기가 아니라 아시아 결제 시장이라는 수조 달러 규모 문제를 해결하는 인프라 플레이입니다. Orchestration layer라는 개념은 클라우드의 AWS, 결제의 비자와 동일한 원리입니다. 한번 통합되면 switching cost는 매우 높습니다. 지금의 setup은 거의 완벽합니다. 바이낸스는 글로벌 유동성을 제공하고 카이아는 아시아 규제 친화적 환경 속에서 인프라를 구축 중입니다. 위챗페이와 알리페이로 증명된 메신저 기반 결제 모델, 그리고 거대한 송금 시장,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동 중입니다. 바이낸스의 지원은 이 모든 과정을 몇 배 빠르게 만듭니다. Trading, staking, 송금이 한 곳에서 이루어집니다. 이건 복합적 네트워크 효과의 시작입니다. 특히 지금 타이밍이 결정적입니다. 아시아 각국의 스테이블 코인 규제가 명확해지고 있고 카이아는 이미 compliance first 접근으로 가장 앞서 있습니다. 이 인프라가 향후 5년 동안 아시아 스테이블 코인 경제를 지배할 핵심 뼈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클레이튼과 핀시아의 기술력, 카카오와 라인의 유통망, 그리고 바이낸스의 유동성 인프라. 이 조합은 완벽한 삼각 구도입니다. 이미 1억 3천만 명이 onboarding되어 있고 그 모델이 작동한다는 증거도 있습니다. 결국 질문은 당신은 지금 이 구조적 변화를 이해하고 있습니까? 바이낸스가 카이아에 multi-platform validation을 내린 지금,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시장 재평가의 서막입니다. Liquidity, distribution, 그리고 regulatory clearance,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존재하는 순간은 거의 없습니다. 이건 세계 최대 거래소가 만든 인프라 플레이입니다. 승자는 이 구조적 이점을 시장에 완전히 반영하기 전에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시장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또 다른 핵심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세예요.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이 2,800억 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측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USD1이 업비트와 빗썸에 동시에 상장되었고 그 여파로 글로벌 시장은 물론 한국 시장까지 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10월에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공개가 예정되어 있어 시장 전체가 예민한 상태예요.
이건 단순한 규제 변화가 아니라 한국 금융 시스템에 직접적인 변화를 가져올 이벤트라는 겁니다. 최근 이재명 정부로 바뀌면서 관련 이슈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거 아시죠? 주식시장에서는 카카오페이가 상한가를 기록했고 카카오의 블록체인 계열사 클레이튼 기반 코인 카이아 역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전 소식과 함께 100% 이상 폭등했습니다. 이제는 국내 대기업들도 모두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는 이미 주도권 확보를 선언했고 삼성전자 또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결제 혁신에 나서며 디지털 지갑 생태계를 완전히 새롭게 구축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10월 중에 스테이블 코인 법안 초안을 공개했고 그로 인해 시장은 이미 대규모 상승 랠리를 준비하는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를 비롯한 주요 대기업들이 이미 스테이블 코인 주도권 전쟁에 돌입한 상태예요. 지금 이 시점에 한국인 여러분들이 한국 스테이블 코인에 관심이 없다면 그건 곧 남들 다 돈 벌 때 나만 기회를 버리고 있는 셈이에요. 시장에는 항상 먼저 움직이는 자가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출발선이에요. 하지만 스테이블 1위 코인인 카이아는 이미 1차 상승을 마친 상태입니다. 반면에 제가 소개드리는 이 코인은 아직 바닥권에 머물러 있는 극비 종목이에요. 이 코인은 카카오 계열의 클레이튼 기반 코인으로 차트를 보면 거래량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오랜 기간 횡보 중입니다. 눈에 띄지 않는 만큼 세력들이 장기간 매집을 해왔고 조만간 강력한 폭등이 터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현재 이 코인은 빗썸에 상장되어 있으며 업비트에서는 비트코인 테더 마켓만 열려있는 상태예요. 그러나 원화 마켓 상장은 시간 문제로 보이고 상장과 동시에 대형 상장빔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특히 최근 업비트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본격화하겠다고 밝힌 만큼 이 코인 역시 그 흐름의 중심에 들어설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이슈가 아니라 정책과 자금, 기관이 맞물린 구조적인 변화예요. 다만 현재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이름을 밝히면 시세가 바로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언론에서 공개를 하고 있지 않아요. 제 영상에서도 대놓고 언급하지 않고 있고요. 따라서 저에게 010-5174-8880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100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이에요. 이 영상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영상이에요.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겁니다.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결론적으로 이번 법안 공개 시점과 맞물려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의 급등 흐름이 예상됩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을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세상에 100% 확실한 예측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데이터, 기관, 자금, 정책의 방향성이 모두 같은 흐름을 가리키고 있어요. 정부가 바뀌었잖아요, 여러분. 지금이 바로 준비할 때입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신다면 다음은 없을지도 몰라요. 따라서 저에게 010-5174-8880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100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거고요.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기회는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아는 자만 이번 alt 불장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결국 다음 상승장의 주인공이 되실 거예요. 카이아가 방금 매우 중요한 이정표를 달성했습니다. 네트워크에서 처리된 블록이 무려 2억 개를 돌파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건 아시아 디지털 결제 인프라의 척추가 세워지는 순간입니다. 특히 스테이블 코인 결제 레일의 핵심 기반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 라인, 그리고 여러 기관급 validator가 참여하며 명확한 신호를 보냅니다. 블록체인 기반 결제 생태계가 아시아 전역에서 가속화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수년간 블록체인 펀더멘털을 분석하며 배운 건 이런 순간 이후 3개월에서 6개월 안에 기관 채택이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 겁니다. 조기에 포지션을 잡은 투자자들은 그 변화를 체감하게 됩니다. 2억 개 블록 돌파는 단순한 milestone이 아니라 지속적 네트워크 활동의 증거입니다. 각 블록은 실제 사용자의 transaction을 담고 있습니다. 다른 체인에서 흔히 보이는 봇이나 wash trading이 아닙니다. 평균 블록 크기는 4.7KB 수준으로 비용 구조가 매우 효율적입니다. 카이아는 확장성과 경제성을 모두 갖춘 결제 인프라임을 증명했습니다. 블록 보상 구조도 건전하게 설계되어 있어 validator의 보안 유지 동기가 강합니다. 장기 지속성이 확보된 셈입니다. 이 프로젝트가 특별한 이유는 지리적 맥락과 타이밍에 있습니다. 아시아, 특히 동남아시아와 한국은 지금 결제 혁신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카카오페이와 라인, 각각 수억 명의 사용자를 가진 super heavy validator로 참여 중입니다. 이건 단순한 파트너십이 아닙니다. 유통망을 이미 확보한 블록체인 인프라라는 뜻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결제 레일이 완성되면 수천만 명의 리테일 사용자가 전통 결제 대신 블록체인 결제를 사용하게 될 겁니다. 이제 질문은 카이아가 성장할까? 가 아닙니다. 얼마나 빨리 성장할까? 입니다. 저는 이런 패턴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기반 인프라가 critical mass를 넘어서면 초기 포지션 기회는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결국 수억 명이 사용할 결제 하이웨이를 누가 먼저 깔아두느냐가 가장 큰 가치를 가져갑니다. 제가 추천하는 전략은 단순합니다. 투기 존이 아니라 매집 존에서 단계적으로 포지션을 쌓는 겁니다. 카이아의 펀더멘털 성장은 아직 가격에 완전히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이건 전형적인 비대칭 기회입니다. 하방 위험은 제한적이고 상방 가능성은 압도적입니다. 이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지금이 바로 인프라가 성숙하지만 시장 채택은 이제 막 시작되는 전환점이기 때문입니다. 비자와 마스터카드 초기 투자자들이 인생이 바뀌는 수익을 얻은 이유도 단 하나였습니다. 그들은 기초 인프라의 가치를 남들보다 먼저 이해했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남은 질문은 단순합니다. 모두가 이 이야기를 이해할 때까지 기다릴 건가요? 아니면 지금 가치와 가격의 비대칭이 아직 남아있을 때 먼저 움직일 건가요? 여기에 더해 최근 시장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또 다른 핵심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세예요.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이 2,800억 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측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USD1이 업비트와 빗썸에 동시에 상장되었고 그 여파로 글로벌 시장은 물론 한국 시장까지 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10월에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공개가 예정되어 있어 시장 전체가 예민한 상태예요. 이건 단순한 규제 변화가 아니라 한국 금융 시스템에 직접적인 변화를 가져올 이벤트라는 겁니다. 최근 이재명 정부로 바뀌면서 관련 이슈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거 아시죠? 주식시장에서는 카카오페이가 상한가를 기록했고 카카오의 블록체인 계열사 클레이튼 기반 코인 카이아 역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전 소식과 함께 100% 이상 폭등했습니다. 이제는 국내 대기업들도 모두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는 이미 주도권 확보를 선언했고 삼성전자 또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결제 혁신에 나서며 디지털 지갑 생태계를 완전히 새롭게 구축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10월 중에 스테이블 코인 법안 초안을 공개했고 그로 인해 시장은 이미 대규모 상승 랠리를 준비하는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를 비롯한 주요 대기업들이 이미 스테이블 코인 주도권 전쟁에 돌입한 상태예요. 지금 이 시점에 한국인 여러분들이 한국 스테이블 코인에 관심이 없다면 그건 곧 남들 다 돈 벌 때 나만 기회를 버리고 있는 셈이에요. 시장에는 항상 먼저 움직이는 자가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출발선이에요. 하지만 스테이블 1위 코인인 카이아는 이미 1차 상승을 마친 상태입니다. 반면에 제가 소개드리는 이 코인은 아직 바닥권에 머물러 있는 극비 종목이에요. 이 코인은 카카오 계열의 클레이튼 기반 코인으로 차트를 보면 거래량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오랜 기간 횡보 중입니다. 눈에 띄지 않는 만큼 세력들이 장기간 매집을 해왔고 조만간 강력한 폭등이 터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현재 이 코인은 빗썸에 상장되어 있으며 업비트에서는 비트코인 테더 마켓만 열려있는 상태예요. 그러나 원화 마켓 상장은 시간 문제로 보이고 상장과 동시에 대형 상장빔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특히 최근 업비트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본격화하겠다고 밝힌 만큼 이 코인 역시 그 흐름의 중심에 들어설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이슈가 아니라 정책과 자금, 기관이 맞물린 구조적인 변화예요. 다만 현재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이름을 밝히면 시세가 바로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언론에서 공개를 하고 있지 않아요. 제 영상에서도 대놓고 언급하지 않고 있고요. 따라서 저에게 010-5174-8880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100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이에요. 이 영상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영상이에요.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겁니다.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결론적으로 이번 법안 공개 시점과 맞물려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의 급등 흐름이 예상됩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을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세상에 100% 확실한 예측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데이터, 기관, 자금, 정책의 방향성이 모두 같은 흐름을 가리키고 있어요. 정부가 바뀌었잖아요, 여러분. 지금이 바로 준비할 때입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신다면 다음은 없을지도 몰라요. 따라서 저에게 010-5174-8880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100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거고요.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기회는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아는 자만 이번 alt 불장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결국 다음 상승장의 주인공이 되실 거예요. 카이아가 지금 베어 마켓 한가운데에서 조용히 진짜 가치를 쌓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차트 속 빨간 숫자만 보고 공포에 휩싸이지만 그 뒤에서 멈추지 않는 거대한 인프라 구축이 진행 중입니다. 카이아는 PBFT 합의 구조를 사용하며 블록 생성 속도는 단 1초입니다. 초당 4,000건 이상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고 수수료는 이더리움의 10분의 1 수준입니다. 이게 바로 카이아가 다른 블록체인과 근본적으로 다른 이유입니다. 모두가 공포에 팔고 있을 때 카이아는 조용히 기반 기술을 다지고 있습니다. 카이아의 3중 구조 아키텍처는 core cell 네트워크에서 transaction을 검증하고 endpoint 노드 네트워크가 API 처리를 담당하며 서비스 체인 네트워크가 독립 블록체인 상에서 DApp을 구동하게 합니다. 모든 것이 메인 네트워크와 상호 운용되죠. 이건 수억 명 규모의 사용자를 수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구조입니다. 즉 바로 지금 같은 베어장 구간이 완전한 인프라 가동 이전에 매집할 수 있는 최고의 시점입니다. 최근 카이아는 일본 블록체인 협회에 정식 가입했습니다. 히타치 나파 솔루션, 인베스코 같은 대형 기관이 함께한 리스트 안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제휴가 아니라 명확한 기관 검증의 신호입니다. 카이아의 회장은 한국 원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달러와 연동된 USDT처럼 아시아 대중 채택을 위한 인프라를 직접 구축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퀵노드, 앵커, 노드리얼 같은 기관급 RPC provider들이 카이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건 작은 체인을 위한 지원이 아니라 장기 펀더멘털이 강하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전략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트레이더 마인드셋을 버리고 builder mindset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단순히 가격 변동에 집중하지 말고 카이아 생태계를 직접 경험하세요. 지갑을 설치하고 미니 DApp과 상호작용해 보세요. 이 과정을 통해 카이아의 기술력이 왜 뛰어난지 직접 체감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깊어질수록 시장이 흔들릴 때도 자신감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베어장 구간에서의 꾸준한 분할 매수입니다. 매주 일정 금액을 할당해 가격이 낮을 때마다 조금씩 매수하세요. 완벽한 바닥 타이밍은 누구도 맞출 수 없습니다. 핵심은 꾸준함과 절제입니다. 절대 한 번에 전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위험을 분산하면서 포지션을 서서히 쌓아야 합니다. 전문 투자자들은 공포가 극대화된 순간에 조용히 매집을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지금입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건 철저한 리스크 관리입니다. 잃어도 괜찮은 범위 안에서만 투자하고 명확한 수익 실현과 손절 기준을 세우세요. 하나의 자산에 전체 포트폴리오의 5% 이상을 넣지 마세요. 다양화가 생존의 기본입니다. 그리고 시세를 너무 자주 보지 마세요. 감정적인 결정을 하게 될 뿐입니다. 이런 인프라 분석이 왜 지금 중요할까요? 고래 자금은 이미 조용히 매집을 시작했습니다. 반면 리테일 투자자들은 공포에 던지고 있죠. 역사는 수없이 증명했습니다. 가장 비관적인 시기에 가장 큰 기회가 찾아온다는 걸요. 카이아는 아시아 최대의 웹3 생태계를 구축 중이며 대형 기술 기업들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기관 등급 인프라를 가진 몇 안 되는 프로젝트입니다. 다음 불장에서 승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 후보 중 하나입니다. 지금의 질문은 단순합니다. 당신은 수익을 낼 준비가 되었느냐가 아니라 이 불확실한 시장을 견딜 정신과 전략을 가지고 있느냐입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시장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또 다른 핵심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세예요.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이 2,800억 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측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USD1이 업비트와 빗썸에 동시에 상장되었고 그 여파로 글로벌 시장은 물론 한국 시장까지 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10월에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공개가 예정되어 있어 시장 전체가 예민한 상태예요. 이건 단순한 규제 변화가 아니라 한국 금융 시스템에 직접적인 변화를 가져올 이벤트라는 겁니다. 최근 이재명 정부로 바뀌면서 관련 이슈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거 아시죠? 주식시장에서는 카카오페이가 상한가를 기록했고 카카오의 블록체인 계열사 클레이튼 기반 코인 카이아 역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전 소식과 함께 100% 이상 폭등했습니다. 이제는 국내 대기업들도 모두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는 이미 주도권 확보를 선언했고 삼성전자 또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결제 혁신에 나서며 디지털 지갑 생태계를 완전히 새롭게 구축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10월 중에 스테이블 코인 법안 초안을 공개했고 그로 인해 시장은 이미 대규모 상승 랠리를 준비하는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를 비롯한 주요 대기업들이 이미 스테이블 코인 주도권 전쟁에 돌입한 상태예요. 지금 이 시점에 한국인 여러분들이 한국 스테이블 코인에 관심이 없다면 그건 곧 남들 다 돈 벌 때 나만 기회를 버리고 있는 셈이에요. 시장에는 항상 먼저 움직이는 자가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출발선이에요. 하지만 스테이블 1위 코인인 카이아는 이미 1차 상승을 마친 상태입니다. 반면에 제가 소개드리는 이 코인은 아직 바닥권에 머물러 있는 극비 종목이에요. 이 코인은 카카오 계열의 클레이튼 기반 코인으로 차트를 보면 거래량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오랜 기간 횡보 중입니다. 눈에 띄지 않는 만큼 세력들이 장기간 매집을 해왔고 조만간 강력한 폭등이 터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현재 이 코인은 빗썸에 상장되어 있으며 업비트에서는 비트코인 테더 마켓만 열려있는 상태예요. 그러나 원화 마켓 상장은 시간 문제로 보이고 상장과 동시에 대형 상장빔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특히 최근 업비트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본격화하겠다고 밝힌 만큼 이 코인 역시 그 흐름의 중심에 들어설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이슈가 아니라 정책과 자금, 기관이 맞물린 구조적인 변화예요. 다만 현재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이름을 밝히면 시세가 바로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언론에서 공개를 하고 있지 않아요. 제 영상에서도 대놓고 언급하지 않고 있고요. 따라서 저에게 010-5174-8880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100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이에요. 이 영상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영상이에요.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겁니다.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결론적으로 이번 법안 공개 시점과 맞물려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의 급등 흐름이 예상됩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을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세상에 100% 확실한 예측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데이터, 기관, 자금, 정책의 방향성이 모두 같은 흐름을 가리키고 있어요. 정부가 바뀌었잖아요, 여러분.
지금이 바로 준비할 때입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신다면 다음은 없을지도 몰라요. 따라서 저에게 010-5174-8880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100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거고요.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기회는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아는 자만 이번 alt 불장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결국 다음 상승장의 주인공이 되실 거예요. IDRX 규제를 완전히 갖춘 인도네시아 루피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카이아를 통해 공식적으로 통합되었습니다. 투자자라면 이것이 단순한 기술적 이벤트가 아니라 카카오와 라인이 만든 블록체인 플랫폼이 전략적 움직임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카이아는 2024년 8월 카카오의 클레이튼과 라인의 핀시아가 합병하며 탄생했습니다. 이로써 아시아 최대 웹3 생태계를 만들었으며 시가총액은 1조 원을 넘고 2억 5천만 명 이상의 잠재 사용자를 확보했습니다. 제가 아시아 블록체인 시장을 수년간 분석한 경험으로 말하자면 한국과 일본의 두 거대 기업이 2억 7천만 인구의 인도네시아 시장을 공략한다는 것은 평범한 확장이 아닙니다. 인도네시아는 루피 스테이블 코인을 송금과 정부 채권 구매까지 활용할 수 있도록 목표로 하고 있으며 IDRX가 카이아에 통합된 것은 기관급 고래들이 이미 글로벌 리테일 시장이 인지하기 전에 이 모멘텀을 선점했다는 의미입니다. 카카오는 한국에서 96%의 시장 점유율을, 라인은 일본, 대만, 태국에서 수천만 명의 활성 사용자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런 유통력을 인도네시아에 적용하면 루피 변동성이 높은 시장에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수요를 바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최근 인도네시아 중앙은행은 정부 채권으로 뒷받침되는 국가 스테이블 코인 출시 계획을 발표하며 규제 기관의 태도가 크게 바뀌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국 투자자에게 이 기회는 매우 드문 전략적 창입니다. 카카오톡과 라인이 지역 스테이블 코인 인프라를 구축하기로 결정했을 때 단순한 실험 프로젝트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기관급 고래들이 이미 포지션을 잡은 것은 인도네시아 규제가 스테이블 코인을 허용하고 한국, 일본 블록체인 인프라가 대규모 유저 배포를 준비한 상황에서 남은 것은 실행뿐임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수익을 확보할 창은 제한적입니다. 거시적 펀더멘털, 기술 인프라, 규제 환경이 한 시점에 맞물리면서 시장 움직임은 빠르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제 비트코인 펌프나 이더리움 돌파를 기다릴 때가 아닙니다. IDRX 통합은 한국과 일본 기업이 진행하는 팬아시아 전략의 신호입니다. 합병으로 인해 한국 국내 블록체인 프로젝트는 약 1조 5천억 원 규모로 성장했으며 지금은 세계 4위 경제권, 급성장하는 디지털 경제를 가진 인도네시아로 공격적 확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 투자자는 고유한 강점을 갖습니다. 카카오 생태계를 이해하고 라인의 아시아 내 명성을 알고 있으며 글로벌 투자자가 카이아가 한국, 일본 프로젝트임을 모를 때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2030년까지 3.7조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며 아시아 50억 인구가 주요 목표입니다. 질문은 이제 IDRX가 성공할지가 아니라 카카오톡이 스테이블 코인 기능을 완전히 통합하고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한 경쟁이 치열해지기 전에 얼마나 빠르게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느냐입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시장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또 다른 핵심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세예요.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이 2,800억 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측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USD1이 업비트와 빗썸에 동시에 상장되었고 그 여파로 글로벌 시장은 물론 한국 시장까지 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10월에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공개가 예정되어 있어 시장 전체가 예민한 상태예요. 이건 단순한 규제 변화가 아니라 한국 금융 시스템에 직접적인 변화를 가져올 이벤트라는 겁니다. 최근 이재명 정부로 바뀌면서 관련 이슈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거 아시죠? 주식시장에서는 카카오페이가 상한가를 기록했고 카카오의 블록체인 계열사 클레이튼 기반 코인 카이아 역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전 소식과 함께 100% 이상 폭등했습니다. 이제는 국내 대기업들도 모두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는 이미 주도권 확보를 선언했고 삼성전자 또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결제 혁신에 나서며 디지털 지갑 생태계를 완전히 새롭게 구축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10월 중에 스테이블 코인 법안 초안을 공개했고 그로 인해 시장은 이미 대규모 상승 랠리를 준비하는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를 비롯한 주요 대기업들이 이미 스테이블 코인 주도권 전쟁에 돌입한 상태예요. 지금 이 시점에 한국인 여러분들이 한국 스테이블 코인에 관심이 없다면 그건 곧 남들 다 돈 벌 때 나만 기회를 버리고 있는 셈이에요. 시장에는 항상 먼저 움직이는 자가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출발선이에요. 하지만 스테이블 1위 코인인 카이아는 이미 1차 상승을 마친 상태입니다. 반면에 제가 소개드리는 이 코인은 아직 바닥권에 머물러 있는 극비 종목이에요. 이 코인은 카카오 계열의 클레이튼 기반 코인으로 차트를 보면 거래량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오랜 기간 횡보 중입니다. 눈에 띄지 않는 만큼 세력들이 장기간 매집을 해왔고 조만간 강력한 폭등이 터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현재 이 코인은 빗썸에 상장되어 있으며 업비트에서는 비트코인 테더 마켓만 열려있는 상태예요. 그러나 원화 마켓 상장은 시간 문제로 보이고 상장과 동시에 대형 상장빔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특히 최근 업비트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본격화하겠다고 밝힌 만큼 이 코인 역시 그 흐름의 중심에 들어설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이슈가 아니라 정책과 자금, 기관이 맞물린 구조적인 변화예요. 다만 현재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이름을 밝히면 시세가 바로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언론에서 공개를 하고 있지 않아요. 제 영상에서도 대놓고 언급하지 않고 있고요. 따라서 저에게 010-5174-8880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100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이에요. 이 영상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영상이에요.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겁니다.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결론적으로 이번 법안 공개 시점과 맞물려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의 급등 흐름이 예상됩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hidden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을 꼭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세상에 100% 확실한 예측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데이터, 기관 자금, 정책의 방향성이 모두 같은 흐름을 가리키고 있어요. 정부가 바뀌었잖아요, 여러분. 지금이 바로 준비할 때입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신다면 다음은 없을지도 몰라요. 따라서 저에게 010-5174-8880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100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거고요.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기회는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아는 자만 이번 alt 불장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결국 다음 상승장의 주인공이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 법안 공개 이후 어떤 종목이 실제로 상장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지, 그리고 기관 자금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 더 구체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